전성 빈곤 해탈 난관 공약전이 시작된 후 연변에서는 전반적으로 기획하고 높은 위치에서 추동하며 중점적으로 돌파하는 운행 모식을 드팀없이 견지하면서 정밀 빈곤 부축 사업을 힘있게 추진하고 대상 실시로 빈곤 해탈 진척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연길시 납세액 100만 원 이상 기업은 동기 대비 30호가 증가된 140호로 전주 첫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요즘 우리조 부분적 지역에서 사과배나무 전지 작업이 시작된 가운데 경험이 풍부한 과농들은 자연생장 준수 전지법을 이용해 사과배 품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연길에서 고급 승용차를 운전하고 절도 행각을 벌인 한 남성이 경찰에게 덜미를 잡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7년 2월 15일 수요일, 음력으로는 정월 19일입니다.
아래 첫 소식입니다.
전성 빈곤해탈 난관 공략전이 시작된 후 연변에서는 전반적으로 기획하고 높은 위치에서 추동하며 중점적으로 돌파하는 운행 모식을 드팀없이 견지하면서 정밀 빈곤 부축 사업을 힘있게 추진하고 대상 실시로 빈곤해탈 진척을 다그친 데서 지난해 전반 빈곤 인구 중 39%가 빈곤 모자를 벗어던지게 됐습니다. 왕청현 라자구진 신풍촌에서는 집가공 빈곤부축 대상을 유치한 이래 촌민들의 생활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啊，说今天上谁家去打麻将去，要赶紧的，这家呲溜去了。现在一说打麻将，你不去，我得去编草编去， <laughs> 啊，我得学这个学那个。就比如像我们编好筐了，要编好了，我们把土鸡蛋放里头，是不是连筐带鸡蛋一堆儿卖了？
정소회는 3년 전 이외의 사고로 두 다리가 마비되어 최저생활보장금으로 겨우 생계를 유지해왔으나 집가공 기술을 배우면서부터 생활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以前苞米叶，我们家家都有牛啥的，都喂牛了。
以前都是喂牛嘛。
没想到这回这个吉高集团呢来给我们扶贫，我们才知道这个东西才有这么大的用处。我纺织，他编。
嗯，这坐垫的话，整好了能卖60块钱吧。嗯嗯，它这个草绳4、5块钱一斤，那得几百块钱。
一个月怎么也是多收入千八百的不费劲儿。
嗯。
빈곤부축 부문의 노력으로 신풍촌에서는 장춘시 모 편직물 기업과 공급 판매 합작 협의도 체결했습니다. 촌민들의 참여도가 높아지면서 오늘날 집가공 대상은 라자군의 명실상부한 치부 항목으로 부상했습니다.
下一步啊，我们镇里头呢还要成立专业的草编工艺的合作社啊，通过与这个周边县市的这个咱们朝鲜族民族村落这种旅游资源这种合作吧，利用他们这个旅游资源平台，把我们这个草编工艺呢也推广出去。
빈곤부축은 대상을 잘 찾아야 할 뿐만 아니라 부대 보장도 따라가야 합니다. 이곳은 또 다른 성급 빈곤촌인 화룡시 남평진 고령촌입니다. 즐비하게 늘어선 조선족 민가는 당지 촌민들이 빈곤부축 타지역 이사 정책으로 마련한 새로운 삶의 터전입니다.
从用上光伏发电后，家里屋暖炕热，取暖做饭再也没有用过煤和炭了。额外的电量卖给国家，这样每年能收入3000元。
고령촌은 빈곤인구 노령화가 엄중했는데 빈곤부축 도급 단위에서는 정밀하게 시책하여 태양광 발전 대상을 유치했습니다. 또한 배전회사에서는 집집마다의 분산식 태양광 발전 설비를 가설해주고 당지 양식업 빈곤부축 대상에도 전력 보장을 해줬습니다.
这样的话，对我们以后这个自动化的这个生产太方便了，因为咱们正常生产了，有效益了，咱们可以给贫困户更多的分红。
우리 주는 산업빈곤 부축 대상의 기획과 선택 면에서 주도 산업과 연결시키고 본지방 실제에 맞게 유기벼, 황소사양, 중약재 재배 등 특색 산업을 대대적으로 발전시키고 전자상거래, 태양광 발전, 관광 등 빈곤 부축의 새로운 업태 발전을 적극 추진했으며 도급 프로젝트 실시를 통해 빈곤해탈 난관 공략 강도를 높였습니다. 목전 전주적으로 기획한 빈곤해탈 대상은 도합 4천여 개, 이를 통해 2016년 빈곤인구 3만 3천여 명이 빈곤 모자를 벗어던졌습니다. 일전 발표된 전주 각현시 2016년 주요 경제 지표 완수 정황에 따르면 전주에서 납세액이 100만 원 이상에 달하는 기업이 도합 405호인데 그중 연길시의 기업이 동기 대비 30호가 증가된 140호로 전주 첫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년간 연길시에서는 세원 경제를 중점으로 발전 장대시키고 대상 건설을 힘써 추진하며 녹색전환 발전을 다그쳐 1년에 질 좋은 대상을 착공시키고 신흥산업을 흥기시켜 전시 종합실력을 1층 제고시켰습니다. 2015년에 신흥공업구에 입주한 국약 기름 개구리 및 꿀 심층 가공 대상은 총 투자가 4억 3,500만 원에 달하고 생산에 투입된 후 연간 수입 14억 7천만 원, 리윤 1억 2천만 원을 실현하고 세금 3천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17年的下半年，这个厂房办公楼开始装修，设备安装和调试，大约这个应该在9月末开始投入生产。
이 대상은 연길시에서 세원 대상을 틀어주고 세원 기업을 발전 장대시키는 하나의 축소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연길 고신기술개발구와 신흥공업구는 대상 건설과 세원 경제 발전을 병진하면서 연길시 경제 발전의 중추 역할을 잘 도맡고 있습니다. 2016년 연길시 고신기술개발구의 대상 건설은 사상 가장 좋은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2016년 개발구는 10억 원 이상 대상 5개, 1억 원 이상 대상 21개를 실시했는데 그중 신축 대상이 10개였습니다. 그중 세금 납부액이 100만 원 이상 되는 기업이 41호, 1억 원 이상 되는 기업이 2개에 달했으며 전반 통계 범위 내 재정 수입이 42억 6,400만 원 됐습니다.
이외 연길시는 신흥공업구의 버드 인베브, 자흠초원, 한정 인삼 등 납세대호가 부단히 장대해 세원 경제의 안정한 장성을 이끌었습니다. 단지 내에서는 대건강산업을 힘써 발전시키고 대건강산업 시범단지를 힘껏 구축해 세원기업을 중점 육성하고 주로 민족특색식품, 보건품, 생물제약, 전자상거래, 현대물류를 산업업태로 산업전환 승격을 주동했습니다. 2016년 신흥공업구는 세수 수입 1억 850만 원을 완수해 동기 대비 35.68% 장성하고 처음으로 억원선을 돌파해 올해 양환 시작을 위해 튼튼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연변신흥공업집중구 관리위원회는 일전 동원대회를 열고 세 가지 틀어지기 사업을 전면 포치함과 아울러 올해 규모 이상 공업기업 총생산액을 35억 8천만 원 실현할 목표를 확정했습니다.
연변 신흥공업집중구에서 확정한 올해 사업 목표는 투자 유치 도착 자금 40억 원과 고정자산 투자 40억 원을 완성하고 5천만 원 이상 대상 11개를 새로 건설하는 것입니다.
一是为入区企业提供全程的代理服务；二是全力推动税源经济项目达产达效；三是积极推进园区企业和金融市场对接，促使多元化资本市场要素资源逐步集聚；四是重大项目指标全程跟踪，县域经济考评赶超进位。
세원경제 대상 건설을 둘러싸고 올해 연변 신흥공업집중구에서는 12개의 새로운 대상과 10개의 속건 대상들을 건설하게 되는데 총 투자 규모는 50억 원에 달하며 10개 속건 대상들은 올해 안으로 준공돼 생산을 가동할 예정입니다.
新建项目呢，今年呢有50%以上，要到年底主体封闭，到明年呢，这些项目呢，基本也要竣工投产。所以我们要趁着省州市抓项目、抓环境、抓落实这个三抓活动的契机吧，把延边这个工业，尤其产业项目、资源经济抓上去。
우리 주 교육 분야에서는 성주 세 가지 틀어주기 대회 정신을 참답게 관철해 친상 안상의 양호한 교육 발전 환경을 마련할 타산입니다. 주교육국에서는 일전에 세 가지 틀어주기 대회 정신 관철 동원 대회를 열고 전주 교육 분야의 당원 간부들이 환경 정돈을 한 가지 중요한 임무로 간주하고 사업 작품을 개진하며 학교 봉사, 사생 봉사, 군중 봉사 가운데서 존재하는 각종 문제를 절실히 해결해 전주 교육 사업의 건전한 발전에 양호한 환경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교육개혁 추진, 교수개혁 실시, 중대대상 시달 등 면에서 저마다 긴박감과 책임감을 갖고 세 가지 틀어주기를 주교육국의 모든 사업 가운데 구현시킴으로써 주당위 주정부 제반 사업의 시달에 양호한 교육 환경을 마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将抓好三个全力：一是全力推进义务教育均衡发展，为亲商安商提供良好的教育发展环境；二是全力抓好职业教育提升，为企业发展、发展税源经济提供人力和人才资源保障；三是全力抓好考核奖惩，提振精神状态，提升工作实效。
성사법청 청장 장리 일행이 일전에 주 강제 격리 마약 계금소를 찾아 조사 연구했습니다. 장리는 먼저 주 강제 격리 마약 계금소 마약 계금 인원 관리 중심, 마약 계금 인원 숙사와 마약 계금 효과 진단 평가 중심을 참관하고 강제 격리 마약 계금소의 집법 관리, 마약 계금 교육, 심리치료, 생활위생, 재활노동 등 면의 정황을 상세히 료하고 현장에서 마약 계금 인원들의 마약 계금 실험 효과를 살펴봤습니다. 장리는 최근 연간 주 강제 격리 마약 계금소가 경성과 연성 건설 면에서 이룩한 성과를 충분히 긍정하면서 새로운 형세에서 마약 계금 장소의 안전 안정 사업을 잘할 데 대해 구체적인 요구를 제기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법행정사업은 관련된 범위가 매우 넓은 바 감옥과 마약계금소는 사법행정사업 가운데의 중점입니다. 안전 안정 사업을 잘하고 안정 속에서 진보를 추구하는 것은 사법사업이 직면한 한 가지 중요한 임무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형세에서 안전 안정 사업을 착실히 틀어주는 것을 사법행정 마약계금 사업의 중점으로, 마약계금 교육을 틀어주는 것을 중심 임무로, 규범화 관리를 틀어주는 것을 주선으로 하고 마약계금 장소의 안전과 안정을 사업 중점으로 하는 것을 드팀없이 견지해 세밀 원칙을 두드러지게 하고 규범화 관리를 진행하며 엄격하고도 세심하며 실제적으로 마약계금 교육을 강화해 마약계금 인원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목표를 힘써 실현해야 합니다. 요즘 우리 주 부분적 과농들은 사과배 나무 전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과수재배 경험이 풍부한 과농들은 자연생장 준수 전지법을 이용해 사과배 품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리춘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40여 년간의 과수 재배 경력을 갖고 있는 연변농정 과수농장 제4분농장 농장장 리명섭은 지난 2월 초부터 사과의 나무 전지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그는 매일 인력 4명을 동원해 하루 평균 70여 그루에서 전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변의 기후 조건과 사과의 나무 연령 과다 등 요소를 고려해 그는 전지량을 줄이고 나무의 상처를 적게 주며 될수록이면 나무를 여물게 하는 남다른 과수나무 전지법을 고안해냈습니다.
영양소 추 잘하자면 난기가 이파리 빨리 나온 다음에 다른 가지 생장 좀 적어야 되지. 근데 지금 우리 옛날 방법대로 맨 가지만 하라고. 난기 잎이 나온 게 다 그 영양 만들어가지고서 가지에 막 공급했단 말입니다. 이게 이러면 아니 됩니다.
리명섭 농장장은 연변의 기후 특성에 따르면 봄에 저온 냉해가 자주 발생하므로 겨울철 전지보다 여름철 전지를 하게 되면 질과 량 측면에서 모두 뚜렷한 효과를 볼 수 있어 이상기후에도 끄떡없이 안정된 생산량을 확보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겨울 전지는 보조적으로 하고, 주요한 전지는 여름에 하면 좋습니다. 봄에도 좀 괜찮고 여름에 좋습니다. 주요하게 여름에 그때는 잎이 많이 나오고 이러니까 무슨 가지도 많이 자랐으니까 통풍토광 그때 아주 명확하게 나타난단 말입니다. 그때 해결하는 게 영 허랍니다. 이게 비도 막았구나, 바람 막았구나, 벌거지 뭐 많이 깨겠구나 이런 거.
리명섭 농장장은 또 큰 나무가지는 작은 톱으로 제거하며 약한 나무가지는 전동기를 이용해 전지를 진행함으로써 비용도 절감하고 질도 담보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속도대로라면 이제 열흘 정도면 1천여 대의 과수나무 전지를 전부 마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수의 자연 생장을 준수하는 리명섭 농장장의 전지법은 과수의 영양저축과 온전한 고산량 그리고 품질 제고에도 유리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 기후 특성에 알맞아 자연재해를 피면할 수 있는 우점을 갖고 있습니다. 연변뉴스 리춘일입니다.
련 며칠 녹색 수술복을 입은 의사가 자신의 체온으로 혈액 주머니를 덮이는 사진 한 장이 도나 시민들의 위챗 모멘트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어떤 영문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진 속의 주인공 위소혜는 2월 9일 동료들과 함께 맹장 수술에 나설 준비를 마치고 대기 시간에 옆 수술실에서 복잡한 수술 과정을 참관했습니다. 참관 학습 기간 환자가 우측 폐를 모두 절제해 출혈이 컸기에 긴급 수혈이 필요했고 이 과정에 위소혜가 0도밖에 되지 않는 혈액 주머니를 자신의 체온으로 덮였습니다.
这个患者当时急需输血，这个血袋也是当时刚从输血科取过来，很凉。出于一个医务工作者的本能吧，我想暖一下这个血袋。当时也没想太多。之前在网络上看见，年轻的同行曾经用这种方式给患者暖过血。
위소혜는 환자를 위해 혈액 주머니를 덮여주는 일이 다반사라면서 어느 수술실의 의사와 간호사들이나 모두 이런 일을 해보았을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其实我们做了很多类似的小事，我们并不是想让谁知道，也不是想感动谁，因为这就是我们的职责。
위소혜의 이런 모습을 동료가 휴대폰으로 촬영해 모멘트에 올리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여러 매체를 통해 보도됐고 사람들은 저마다 위소혜의 이 행동에 엄지를 치켜들었습니다.
就是一个非常小的细节吧，反映出了咱们那个医护人员对那个患者的一份就是责任心吧，就是非常温暖人心的一件事。
在朋友圈里头看到了这个大夫的举动，他用自己的体温温暖了这些老百姓的心，我们特别特别的感动，我们为他点赞。
룡정시 기업연합회, 룡정시당위 조직부, 연변 금관건축유한책임회사에서 공동으로 주최한 창업대상 설계시합 결승전이 14일 룡정에서 펼쳐졌습니다. 대중창업, 만중혁신 사업을 깊이 시달하고 귀향 창업을 힘껏 추진하며 귀향 인원들이 창업하는 데 알맞는 일련의 대상을 비축하는 데 취지를 둔 이번 시합에는 단체 및 개인이 준비한 창업 대상 도합 68개가 참가했습니다. 예선과 준결승을 거쳐 9개 대상이 이날 결승전에 진출했는데 리문회의 사고배 특색 가공 대상과 최영학의 드론 비행 기계 대상이 각기 설계조와 창업조의 1등상을 수상했습니다.
我们这个项目属于是科技类的项目，但是科技类吧，它也不是特别难啊，只要认学的话呢，都可以。
今后呢，我们也将继续开展丰富多彩的这个返乡创业的载体活动，推进我市的返乡创业工作，取得这个实实在在的效果。
절도라면 흔히 살기 어려워 남의 물건을 훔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하지만 얼마 전 연길에서 고급 승용차를 운전하고 절도 행각을 벌인 한 남성이 경찰에게 덜미를 잡혔습니다. 어떤 일인지 함께 보시죠.
嫌疑人王某在2017年1月21日13:07左右，驾驶一辆宝马2系车，白色，驾驶这个车辆赶到那个作案现场。这时候，嫌疑人王某已经手持一个包裹，被害人家属住宅内的貂皮、金银首饰。犯罪嫌疑人王某是将车停在那个道边之后，顺着这个铁栅栏路口进入到这个小区院，就顺着这个外楼梯上的那个3楼，被害人住宅。
피해자 린 여사에 따르면 4만여 원에 달하는 황금 액세서리와 밍크 코트를 도둑맞혔습니다. 고급 승용차를 운전한 왕모는 경찰의 조사 초기에서 범죄 혐의자 대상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一般我们盗窃嫌疑人一般都是因为缺钱，或者是贪图钱财才实施犯罪。但是这名嫌疑人与之前我们所抓获的盗窃嫌疑人不同，家庭条件还可以。
경찰은 사건 발생 주변의 감시 카메라에 찍힌 화면과 피해자 린 여사가 자신의 가방이라고 지목한 점으로부터 이 고급 승용차를 운전했던 남성을 범죄 혐의자로 지목했습니다. 경찰은 차량 등록 시스템으로 해당 차량 주인을 찾은 후 사건 발생 당일 왕모가 살고 있는 아파트 구역에서 밤새 장복해 있다가 이튿날 1월 22일 오전 9시 혐의자 왕모를 잡았습니다. 경찰은 왕모의 주택과 경영하고 있는 미용실에서 피해자 린 여사의 밍크 코트와 황금 액세서리를 팔아 획득한 15,000원을 수색해냈습니다.
当时王某的一个朋友，欠他钱，王某到被害人的小区去找他朋友，发现没有找到。这时正好赶到，被害人从家里出来，王某这时就起了，偷东西的想法。
범죄 사실을 전부 자백한 왕모는 현재 구류 중이고 사건은 진일보 조사 중입니다. 본 프로는 연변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블로그 위챗 공식 계정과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延边考利亚服饰，诚信20年服装品牌，完美的技术，卓越的品质，专属您的私人定制，是您结婚礼服的首选。
厂房、办公楼开始装修，设备安装和调试，大约这个应该在9月末开始投入生产。
이 대상은 연길시에서 세원 대상을 틀어주고 세원기업을 발전 장대시키는 하나의 축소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연길 고신기술개발구와 신흥공업구는 대상 건설과 세원경제 발전을 병진하면서 연길시 경제발전의 중추 역할을 잘 도맡고 있습니다. 2016년 연길시 고신기술개발구의 대상 건설은 사상 가장 좋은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2016년 개발구는 10억 원 이상 대상 5개, 1억 원 이상 대상 21개를 실시했는데 그중 신축 대상이 10개였습니다. 그중 세금 납부액이 100만 원 이상 되는 기업이 41호, 1억 원 이상 되는 기업이 2개에 달했으며 전반 통계 범위 내 재정 수입이 42억 6,400만 원 됐습니다. 이외 연길시는 신흥공업구의 버드 인베브, 자흠초원, 한정 인삼 등 납세대호가 부단히 장대해 세원경제 안정한 장성을 이끌었습니다. 단지 내에서는 대건강산업을 힘써 발전시키고 대건강산업 시범단지를 힘껏 구축해 세원기업을 중점 육성하고 주로 민족특색식품, 보건품, 생물제약, 전자상거래, 현대물류를 산업업태로 산업전환 승격을 주동했습니다.
2016년 신흥공업구는 세수 수입 1억 850만 원을 완수해 동기 대비 35.68% 장승하고 처음으로 억원선을 돌파해 올해 양환 시작을 위해 튼튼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연변신흥공업집중구 관리위원회는 일전 동원대회를 열고 세 가지 틀어지기 사업을 전면 포치. 또한 배전회사에서는 집집마다의 분산식 태양광 발전 설비를 가설해주고 당지 양식업 빈곤부축 대상에도 전력 보장을 해줬습니다.
这样的话，对我们以后这个自动化的这个生产太方便了，因为咱们正常生产了，有效益了，咱们可以给贫困户更多的分红。
우리 주는 산업빈곤 부축 대상의 기획과 선택 면에서 주도 산업과 연결시키고 본지방 실제에 맞게 유기벼, 황소사양, 중약재 재배 등 특색 산업을 대대적으로 발전시키고 전자상거래, 태양광 발전, 관광 등 빈곤 부축의 새로운 업태 발전을 적극 추진했으며 도급 프로젝트 실시를 통해 빈곤해탈 난관 공략 강도를 높였습니다. 목전 전주적으로 기획한 빈곤해탈 대상은 도합 4천여 개, 이를 통해 2016년 빈곤 인구 3만 3천여 명이 빈곤 모자를 벗어던졌습니다. 일전 발표된 전주 각현시 2016년 주요 경제 지표 완수 정황에 따르면 전주에서 납세액이 100만 원 이상에 달하는 기업이 도합 405호인데 그중 연길시의 기업이 동기 대비 30호가 증가된 140호로 전주 첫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년간 연길시에서는 세원경제를 중점으로 발전 장대시키고 대상 건설을 힘써 추진하며 녹색전환 발전을 다그쳐 1년에 질 좋은 대상을 착공시키고 신흥산업을 흥기시켜 전시 종합실력을 1층 제고시켰습니다. 2015년에 신흥공업구에 입주한 국약 기름 개구리 및 꿀 심층 가공 대상은 총 투자가 4억 3,500만 원에 달하고 생산에 투입된 후 연간 수입 14억 7천만 원, 리윤 1억 2천만 원을 실현하고 세금 3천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17年的下半年，这个。
전성 빈곤 해탈 난관 공약전이 시작된 후 연변에서는 전반적으로 기획하고 높은 위치에서 추동하며 중점적으로 돌파하는 운행 모식을 드팀없이 견지하면서 정밀 빈곤 부축 사업을 힘있게 추진하고 대상 실시로 빈곤 해탈 진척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연길시 납세액 100만 원 이상 기업은 동기 대비 30호가 증가된 140호로 전주 첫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요즘 우리 주 부분적 지역에서 사과배나무 전지 작업이 시작된 가운데 경험이 풍부한 과농들은 자연생장 준수 전지법을 이용해 사과배 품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연길에서 고급 승용차를 운전하고 절도 행각을 벌인 한 남성이 경찰에게 덜미를 잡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7년 2월 15일 수요일, 음력으로는 정월 19일입니다.
아래 첫 소식입니다.
전성 빈곤해탈 난관 공략전이 시작된 후 연변에서는 전반적으로 기획하고 높은 위치에서 추동하며 중점적으로 돌파하는 운행 모식을 드팀없이 견지하면서 정밀 빈곤 부축 사업을 힘있게 추진하고 대상 실시로 빈곤해탈 진척을 다그친 데서 지난해 전반 빈곤 인구 중 39%가 빈곤 모자를 벗어던지게 됐습니다. 왕청현 라자구진 신풍촌에서는 집가공 빈곤부축 대상을 유치한 이래 촌민들의 생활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啊，说今天上谁家去打麻将去，要赶紧的，这家呲溜去了。现在一说打麻将，你不去，我得去编草编去， <laughs> 啊，我得学这个学那个。就比如像我们编
과 아울러 올해 규모 이상 공업기업 총생산액을 35억 8천만 원 실현할 목표를 확정했습니다.
연변 신흥공업집중구에서 확정한 올해 사업 목표는 투자 유치 도착 자금 40억 원과 고정자산 투자 40억 원을 완성하고 5천만 원 이상 대상 11개를 새로 건설하는 것입니다.
一是为入区企业提供全程的代理服务；二是全力推动税源经济项目达产达效；三是积极推进园区企业和金融市场对接，促使多元化资本市场要素资源逐步集聚；四是重大项目指标全程跟踪，县域经济考评赶超进位。
세원경제 대상 건설을 둘러싸고 올해 연변 신흥공업집중구에서는 12개의 새로운 대상과 10개의 속건 대상들을 건설하게 되는데 총 투자 규모는 50억 원에 달하며 10개 속건 대상들은 올해 안으로 준공돼 생산을 가동할 예정입니다.
新建项目呢，今年呢有50%以上，要到年底主体封闭，到明年呢，这些项目呢，基本也要竣工投产。所以我们要趁着省州市抓项目、抓环境、抓落实这个三抓活动的契机吧，把延边这个工业，尤其产业项目、资源经济抓上去。
우리 주 교육 분야에서는 성주 세 가지 틀어주기 대회 정신을 참답게 관철해 친상 안상의 양호한 교육 발전 환경을 마련할 타산입니다. 주 교육국에서는 일전에 세 가지 틀어주기 대회 정신 관철 동원 대회를 열고 전주 교육 분야의 당원 간부들이 환경 정돈을 한 가지 중요한 임무로 간주하고 사업 작품을 개진하며 학교 봉사, 사생 봉사, 군중 봉사 가운데서 존재하는 각종 문제를
小筐了，要编好了，我们把土鸡蛋放里头，是不是连筐带鸡蛋一堆儿卖了？
정소회는 3년 전 이외의 사고로 두 다리가 마비되어 최저생활보장금으로 겨우 생계를 유지해왔으나 집가공 기술을 배우면서부터 생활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以前苞米叶，我们家家都有牛啥的，都喂牛了。没想到这回这个吉高集团呢来给我们扶贫，我们才知道这个东西才有这么大的用处。我纺织，他编。
这坐垫的话，整好了能卖60块钱吧。嗯。
嗯，它这个草绳4、5块钱一斤，那得几百块钱。
一个月怎么也是多收入千把百的不费劲儿。
嗯。
빈곤부축 부문의 노력으로 신풍촌에서는 장춘시 모 편직물 기업과 공급 판매 합작 협의도 체결했습니다. 촌민들의 참여도가 높아지면서 오늘날 집가공 대상은 라자군인의 명실상부한 치부 항목으로 부상했습니다.
下一步啊，我们镇里头呢还要成立专业的草编工艺的合作社啊，通过与这个周边县市的这个咱们朝鲜族民族村落这种旅游资源这种合作吧，利用他们这个旅游资源平台，把我们这个草编工艺呢也推广出去。
빈곤부축은 대상을 잘 찾아야 할 뿐만 아니라 부대 보장도 따라가야 합니다. 이곳은 또 다른 성급 빈곤촌인 화룡시 남평진 고령촌입니다. 즐비하게 늘어선 조선족 민가는 당지 촌민들이 빈곤부축 타지역 이사 정책으로 마련한 새로운 삶의 터전입니다.
从用上光伏发电后，家里屋暖炕热，取暖做饭再也没有用过煤和炭了。额外的电量卖给国家，这样每年能收入3000元。
고령촌은 빈곤인구 노령화가 엄중했는데 빈곤부축 도급 단위에서는 정밀하게 시책하여 태양광 발전 대상을 유치했습니다.